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한동안 밀어놨던 FA 이적생들의 한해 결산, 이제 셋 중 마지막 선수를 살펴보려 하는데요. 우선 앞서 살펴본 노진혁, 한현희는 확실히 기대에도 못 미치는 모습들로 저희에게 큰 실망감을 줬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살펴볼 유강남 선수는 올 한 해를 어떻게 보냈을까요? 먼저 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롯데는 애초에 유강남 선수를 수비력 강화의 목적으로 데려왔기에 타격에 대한 기대치 자체는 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2할 중반대 타율에 홈런 10개 근처만 쳐준다면 성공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였죠. 그리고 유강남 선수는 진짜 딱 그 정도를 쳤고 OPS는 최근 3년 중 가장 좋았을 정도로 팬들 입장에선 이 타격 성적이 만족스럽지 못할 수 있지만 최소한 유강남은 타석에서 본인이 해오던 만큼 혹은 그 이상을 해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후반 돼서야 몰아치던 경향이 있었지만 어쨌든 토탈 성적으로 따졌을 때 FA 3인방 중에서 유일하게 해오던 만큼이라도 해준 선수라는 거죠. 물론 알고 있습니다. 4년에 80억을 받는 선수치고는 타격이 약했다는 거 말이죠. 특히 올해는 박동원이라는 비교 대상이 있었기에 이런 타격 성적이 더 초라해 보였겠죠. 하지만 우리는 유강남이 이 정도의 타격을 하는 선수라는 걸 알고도 영입한 겁니다. 그렇기에 오히려 안 떨어진 게 다행이다 싶죠. 물론 유강남이 이것보다 잘했으면 하지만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 유강남이 꾸준히 이 정도의 타격만을 보여준다 해도 저희는 깔 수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더 잘해주길 응원할 테지만요. 그랬다면 가장 중요하게 봤던 수비 부분에서의 유강남은 어땠을까요? 유강남의 최장점 중 하나는 강철몸이었는데 올해는 아쉽게도 부상을 한번 겪으면서 자신의 평소 커리어보단 수비 이닝이 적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기존 롯데 포수들에 비해 워낙 잘하다 보니 대체불가 주전으로 계속 나오면서 17년 강민호 이후 롯데 포수들 중 가장 많은 이닝을 소화해줬는데요. 그러면서 중간중간 무너지는 모습도 없어 보였기에 든든한 안정감을 주는 주전 포수를 구했다는 점에서 성공을 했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롯데에 포크를 던지는 투수가 많다 보니 유강남이 롯데에 오면 폭투가 많아질 거라고 했는데 예상대로 패스 슬래시 나인이 최근 4년 중 가장 높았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내년이 되면 그만큼 롯데 투수들의 공에 적응을 하며 유강남이 더 좋아지길 바라야겠죠. 그에 반해 가장 걱정되던 유강남의 최대 약점이라 불리던 도루 저지는 오히려 전년도에 비해 증가하면서 기대만큼 혹은 기대 이상을 해줬다는 느낌을 주며 그리 나쁘진 않았네 하는 생각을 줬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유강남은 framing에서 리그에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분명 롯데의 투수진에 큰 덕을 준 건 분명합니다. 그렇기에 수비도 종합적으로 따져보자면 유강남은 역시 해오던 만큼 해줬고 어떻게 보면 롯데가 원하던 주전 포수 역할을 다 해줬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에 타격과 수비에서의 모습이 이렇다 보니 이걸 단순 올 시즌 성적으로만 봤을 때 정말 잘했다라고 하기에는 애매하지만 앞선 몇 년의 성적과 비교했을 때 유강남은 해오던 만큼 해줬던 게 분명하기에 올 시즌이 나름 성공적이었다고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지만 워낙 거금인 4년 80억이 들어갔기에 본인이 해오던 대로 했음에도 돈값은 못했다는 여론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유강남이 물론 할 만큼 한 건 맞지만 저 역시도 조금 더 잘해주면서 공수 밸런스가 완벽한 주전 포수로 좋은 활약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특히 내년부터는 AI 심판 제도 도입으로 인해 유강남의 최장점인 framing 능력의 효과가 전보다는 확실히 줄어들 전망이기에 유강남은 수비에서나 공격에서나 어디서든 지금보다 더 각성해서 좋은 성적을 내줘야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디 유강남이 올해보다 나은 내년을 보내며 롯데가 정말 잘 샀다라는 생각이 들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동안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롯데의 안방마님 자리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유강남 선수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